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좌로 완전히 기울어버린 운동장이라 원상회복이 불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노정희, 63세, 전 대법관, 전남 광주 출신, 민변 소속의 우리법연구회 출신. 2017년 3월 경기도 양평의 건물과 대지 12억 6천에 매입. 2020년 4월 22억에 매각. 3년에 9억 시세차익 연끌 3년 9억 챙기다. 2020.7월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무죄 선고. 당시 대법원 전원합의체 주심이 노정희였다. 중앙선관위원 9명 중 야당 추천분 2명 빼고는 7명이 좌파일색, 모두가 빨강색이라는 얘기다. 좌편향 중앙선관위원 7명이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한다면서 전혀 다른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 이들의 공정, 공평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선관위 조직을 실제적으로 이끌고 있는 조해주, 65세, 는 전북 장수 출신으로 19대 문재앙 대선 후보 캠프에서 일했고 문재앙에 의해 장관급인 선관위 상임위원에 임명됐으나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은 최초의 인사다. 어느 나라 선거관리위원회가 요모양 요꼴일까? 대한민국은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 헌재, 선관위가 5대 기관이다. 그런데 지금의 대한민국의 선관위는 모두가 좌파일색인 가운데 선거가 공정하게 관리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좌파공화국으로 넘어가는 도중에 있고 언제 대한민국의 간판도 내리게 될지 모르겠다는 불안심리가 국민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 대한민국 선거관리위원회 조직 자체가 70% 이상 좌파로 경도된 것으로 보인다. 이를 제자리에 갖다 놓지 않으면 투표는 별 의미가 없다. 조셉 스탈린의 말처럼 튼표자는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지만 개표자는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다. 한 그의 명언이 자꾸 뇌리를 스친다. 그러나 민심은 천심이다. 서울과 부산에 거주하고 시민들이 해냈네요. 큰 표 차이인지라 선거관리위원회를 국민들이 이겼네요. 4.7 보궐선거 결과는 문재인의 똥개들인 양정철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조해주, 노정희 일당들은 국민의 노도와 같은 분노가 폭발되었음을 알라. 4.15 총선의 총체적 부정선거에 대한 문재인의 국가반란적인 원죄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음을 명심하라.
오세훈, 박형준의 서울시장, 부산시장 당선은 오로지 문재인 공산주사파 촛불 집단에 대한 전폭적인 국민들의 심판적 민심이다. 4.7 보궐선거에서의 결과로 문재인의 4.15 총선의 총체적인 부정선거에 대한 면죄부가 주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님을 강력히 경고한다. 문재인과 더불어 음모당은 4.15 총선의 총체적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물타기 꼼수를 부리지 말 것을 다시 한번 경고한다. 오히려 4.7 보궐선거에서 획책한 중앙선관위의 부정선거를 시도하기 위한 음모적 각종 만행, 즉 국민월세를 유용하여 부정선거 대비 관련 공무원들에 대한 비합법적인 보험가입 행각 등을 계기로 4.15 총선의 총체적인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더욱 더 가열찬 진상확인을 위한 투쟁은 계속되어야 한다. 드디어 막은 내려졌습니다. 무대 위에 요란하게 연출되던 연극의 종말을 고한 막이 내려졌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각별히 서울, 부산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만하고 뻔뻔하며 거짓을 밥먹듯이 하는 독선적인 문재인 정권에 대하여 공정과 정의의 칼을 들어 심판을 하였습니다. 이제부터 좌로 기울어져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제자리로 돌려놔야 합니다. 이번 위 4.7 서울, 부산시장 재보선은 어떤 정당과 특정 후보를 선택하기보다 문재인 정권을 심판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토록 사기 탄핵의 촛불로 탄생한 문재인 정권에 화가 나고 분통 터졌던 국민들이 더 원하는 것은 문재인을 당장 끌어내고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 복귀해서 잔여 임무를 채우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의 조국을 지켜내려는 애국 국민들의 소망이 이러할진대 우리들은 그러한 국민들과 함께하며 선봉에서 문재인이를 끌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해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서울, 부산 시민 만세. 애국 국민 만세.